늘 혹은 조교가 늘 혹은 때때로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생기로운 일인가. 늘 싶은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즐거운 일인가 그로 인하여 적적히 비어있는 이 인생을 가득히 채워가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건 얼마나 인생다운 멀리, 멀리, 때로는 아주 멀리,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라도 끊임없이 생각나고 보고 싶고 그리워지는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지금 내가 아직도 살아있다는 명확한 그한 내가 있다는 건 얼마나 따사로운 나의 전원 노릇인가? 고맙습니다.